오늘의 주제는 인종의 스승 황사우, 인종에게는 황사우라는 스승이 있었다라는 내용입니다. 조선 12대 임금인 인종은 1515년에 출생을 합니다. 중종 10년이죠. 중종과 두 번째 부인 장경왕후 윤씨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1520년 중종 15년에 왕세자에 책봉되었고 1544년 중종 39년에 즉위를 합니다. 이름은 호, 자는 천윤입니다. 인종은 모후인 장경왕후가 그를 낳고 엿새 만에 숨을 거두는 바람에 중종의 세 번째 부인인 문정왕후 윤씨 밑에서 자라게 됩니다. 문정왕후는 처음에는 인종에게 극진히 대했으나 아들인 경원대군을 낳은 이후부터는 인종을 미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인종은 더욱 부왕인 중종에게 의지했고 중종 역시 인종에 대한 사랑이 각별했습니다. 실록에 따르면 인종은 성품이 매우 고요하고 욕심이 적으며 인자하고 공손하며 효성과 우애가 있었으며 학문에 부지런하고 실천이 독실했으므로 동궁에 있은 지 25년 동안에 어진덕이 널리 알려졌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인종은 왕위에 오른 지 8개월 만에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이합니다. 인종은 왕위에 오르기 전부터 건강이 좋지 않았습니다. 왕위에 오른 후에도 내내 병을 달고 살았었는데 몸의 병도 깊었지만 마음의 병이 더욱 깊었습니다. 인종은 부왕에 대한 효성뿐만 아니라 계모인 문정왕후에 대한 효성도 극진했습니다. 그럼에도 문정왕후는 어떻게 하면 자신의 아들인 경원대군을 왕위에 올릴 수 있을까 하는 데만 관심을 두었습니다. 그래서 동생인 윤원형 등과 함께 인종을 괴롭혔고 그것이 인종의 심신을 더욱 쇠약하게 만들었습니다. 게다가 인종에게는 후사가 없었습니다. 경원대군이 12살이 되자 문정왕후와 소윤 일파는 경원대군을 세제입니다. 세제에 책봉해야 한다는 여론을 조성해서 인종을 압박했습니다. 소윤 일파의 권력에 대한 열망이 얼마나 컸던지는 다음 기록에서 참작할 만합니다. 자신들이 비호하는 경원대군의 왕이 되기 위해서는 인종이 후사를 남기지 않은 채 하루라도 빨리 죽어야 했던 것입니다. 심지어 문정왕후가 인종을 죽이기 위해 독이 든 떡을 주었다는 소문도 돌기 시작했습니다.
마침내 병세가 악화된 인종은 문정왕후와 소윤일파의 소원대로 경원대군에게 왕위를 물려준다는 유언을 남기고 죽었습니다. 1545년 7월 1일이었습니다. 이때 인종의 나이는 31살이었습니다. 치세 기간은 8개월에 불과했습니다. 묘호는 효릉이고 경기도 고양에 있습니다. 이 인종에게는 어린 시절부터 스승이 있었습니다. 왕세자의 교육을 맡아보는 곳은 시강원입니다. 세자 시강원의 직제를 보면 성립 때에는 관아명의 계층과 함께 세자 관속의 사 등이 세자 시강원 사 등으로 계칭되면서 좌우 시직 각 일명 정팔품을 제외한 모두가 개성되었습니다. 그 관원에는 사일명 좌의정입니다. 부일명 우의정 겸입니다. 이사 일명 찬성겸, 좌우 빈객 각 일명 정이품이 겸직을 합니다. 좌우 부빈객 각 일명 종이품이 겸직을 합니다. 좌우 보독 각 일명 종삼품, 좌우 필선 각 일명 정사품, 좌우 문학 각 일명 정오품, 좌우 시경 각 일명 정육품, 좌우 정자 각 일명 정칠품 등이 있습니다. 인종의 세자시대 인종에게는 창원황씨 황사우라는 스승이 있었습니다. 세자 시강원에는 많은 관리들이 있었지만 중종은 세자를 천재로 알려진 신하인 황사우에게 교육을 맡기고 후일 황사우가 인종의 뒷배가 되기를 바랬습니다. 그래서 중종은 황사우에게 남다른 우정과 애정을 가지고 다른 신하들보다 빠른 승진을 시켜 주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결국엔 다른 관리들에게 시기의 대상이 되었고 황사우 사후의 독이 되어서 황사우에게 돌아와서 삭탈관작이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황사우는 경상북도 영주시 단산면 병산리에서 1486년에 태어났습니다. 4살 때 이미 글을 읽을 줄 알았으며 6살 때는 한 사람이 각각 한 구씩 지어 이를 합하여 만드는 시, 연구를 잘 지었습니다. 어른들이 국고에 하고 물으면 즉시 나아가서 연구를 지어 올리니까 어른들도 놀라서 신동이 태어났다고 이렇게 얘기가 전해졌습니다. 15살 때 초시에 합격하고 동학에서 공부를 했는데 학관이던 오예소는 황사우의 말의 마디나 구절인 어구의 흥성함을 보고 탐복을 하여 어린 황사우에게도 예로서 존대를 했다 합니다.
글을 읽을 때는 한 번에 우에서 좌로 8줄을 한꺼번에 읽어나가는 천재였습니다. 과거의 급제고 관리가 되었을 때 학문이 깊은 것이 인정이 되어 남학교수와 동학교수를 두루 거쳤습니다. 1521년 인종이 7살 때 세자 시강원의 문학으로 제수되어 인종과 인연을 맺습니다. 그래서 1527년 세자 시강원 보덕, 1533년 3월 세자 부좌빈객, 7월에는 세자 좌빈객, 9월에는 다시 세자 좌부빈객, 11월에는 세자 좌부빈객, 그리고 1535년 1월에 대사헌이 제수되었는데 또 세자 좌부빈객, 2월에는 병조판서를 제수받았는데 세자 좌빈객, 8월에 우찬성을 제수받았는데 세자 좌빈객에 또 제수되었습니다. 그때가 인종이 21살 때였습니다. 중종은 황사우에 대하여 다른 중신들보다 빠른 승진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신하들의 불만의 소리가 높았습니다. 황사우가 44살 때인 1529년 1월에 통정대부 사간원 대사간으로 제수하였는데 빠른 승진에 많은 신하들이 부당하다고 상소를 올리자 중종은 황사우는 대간에 합당한 고로 특별히 제수한다 하면서 특지를 내렸습니다. 더 이상 논하지 말라. 그런데 이 사가들은 또 많은 사람들이 황사우는 중종의 사돈인 김안로 때문에 빠른 승진을 하였다, 이렇게 전하고 있지만은 사실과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김안로는 1524년부터 1529년 5월달까지 탄핵을 받아서 귀양지에서 유배 중이었습니다. 귀양지에서 유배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귀양지에서 유배 중이었는데 김안로 인척이라는 이유로 승진이 빨랐다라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김안로가 1529년 5월에 귀양지에서 풀려났습니다. 그런데 사간원 대사간이 된 것은 1529년 1월에 제수된 것입니다. 김안로는 1530년 6월에 다시 등용되었다는 것을 상기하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김안로 때문에 빠른 승진이 있었다 하는 것은 전부 다 거짓된 이야기입니다. 황사우는 천재였기 때문에 뛰어난 점을 중종에게 인정받았던 것이죠. 중종의 내심은 황사우를 인종을 지켜주는 후견인으로 만들고 싶었던 것입니다.
세자였던 인종은 어머니가 없어서 항상 문정왕후에게 시달림을 받고 자란다는 것을 중종도 알고 있었고, 인종의 뒷배경으로 황사우를 택해서 중종 사후에 인종을 지켜달라는 뜻으로 빠른 승진을 시키면서 세자 시강원에서 세자의 학문을 가르치고 임금으로서의 덕목을 익히게 했던 것입니다. 황사우가 50세에 우찬성에 오른 것도 파격적인 인사였습니다. 그리고 또 두 달 만에 51세 1월에는 이조판서를 제수하였습니다. 이렇게 황사우에 대한 빠른 승진은 결과적으로는 많은 신하들에게 부담이 됐던 것이죠. 또 황사우에게 부담이 됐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늘의 시샘인지 이조판서가 된 지 두 달 만에 고향으로 내려갔다가 그곳에서 세상을 등지게 됩니다. 중종은 신하의 부음을 듣고 3일간 조회를 파하였습니다. 인종의 후견인으로 삼으려 했던 황사우의 사망은 중종의 계획에 차질이 생겼습니다. 더군다나 1년 9개월 뒤인 1537년 12월에는 김안로가 문정왕후 폐위 사건을 벌입니다. 자신의 아들 명종을 왕으로 세우려는 문정왕후를 폐위시키려 한 김안로는 인종을 보호한다는 명분이었습니다. 김안로가 잘못됐다고 할 수도 없는 것이죠. 그런데 중종은 자신의 첫 번째 부인인 단경왕후를 신하들에게 빼앗겼었습니다. 그런데 또다시 신하들이 자신의 부인을 제거하려는데 불같이 노해서 김안로를 사사합니다. 이로 인해서 인종의 뒷배경은 완전히 힘을 잃었습니다. 1544년 중종이 붕하자 인종은 왕위에 오르나 8개월 만에 문정왕후에게 독살을 당하여 세상을 뜹니다. 황사우가 일찍 세상을 등지지 않았더라면 조선의 역사는 달리 기록되었을 것입니다. 인종은 스승이 일찍 세상을 떠남으로써 자신의 생도 일찍 마감을 한 것입니다. 31살 나이에. 인종을 독살한 문정왕후는 수렴청정을 하면서 20년간이나 조선을 피폐하게 만들었습니다. 오죽했으면 임꺽정이 나타났겠습니까? 의적이라는 임꺽정이.
문정왕후는 무엇을 위해서 서울 강남에 있는 봉은사에 가서 중보와 무슨 짓거리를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튼 부처님을 믿는다고 불공을 열심히 드렸지만은 자신의 아들 명종도 후사를 잇지 못해서 대가 끊어졌습니다. 부처님께 빌고 또 빈다고 해서 그 소원을 다 들어주는 것은 아닙니다. 그 악행이, 문정왕후의 악행은 명종에게 대를 잇지 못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자신의 아들을 왕으로 만들기 위해서 인종을 독살한 그 대가가 명종도 대를 잇지 못하게 돌아온 것이죠. 그래서 문정왕후는 조선의 2대 악녀 중에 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 인종은 하늘이 내려준 효자 임금이다. 이렇게 후세에 전해졌습니다. 자신을 죽인 문정왕후에게조차 효성을 다했던 인종입니다. 이러한 인종에게는 세자 시절에 스승이 계셨습니다. 그 스승은 창원황씨 황사우입니다. 네, 오늘은 인종의 스승이 황사우였다라는 것을 소개하였습니다.